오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유월절 어린 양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유다의 배반. 유월절이 가까워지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제거하려고 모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많아 공개적으로 체포할 수 없었습니다. 삼 절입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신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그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게 됩니다. 삼 년 넘게 함께했고 심지어는 회계 관리를 도맡을 정도로 신임을 받았던 유다가 왜 주님을 배반했을까요? 누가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강력한 정치적 메시아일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새로운 왕국을 만들게 되면 한자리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있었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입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유다가 경험한 예수님의 실제 모습은 생각했던 메시아와 괴리가 너무 컸습니다. 거기에 실망한 것입니다. 아마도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시간이 아까웠을 것이고 돈이라도 챙겨 보상받아야겠다는 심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두 번째, 유월절 어린 양. 칠 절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님의 구속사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유월절은 출애굽기 십이 장에 기록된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사건에서 유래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마지막 재앙을 내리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하나님은 그 피를 보시고 그 집을 넘어가셨고 그 집안의 장자는 죽음을 면했습니다. 이 사건을 기념하여 유월절이 제정되었습니다. 구약에서 유월절 어린 양은 반드시 흠이 없고 뼈가 꺾이지 않아야 했으며 그 피가 죽음에서 생명을 보장하는 표적이었습니다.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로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에서 자신의 몸과 피를 떡과 포도주로 상징하며 자신의 희생이 새 언약의 성취임을 밝히셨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만찬.
십이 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셨습니다. 아마도 마가의 다락방일 것입니다. 식사 도중 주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제자들은 깜짝 놀라 서로 자기는 아니라고 손사래를 쳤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역사의 큰 흐름에서 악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있어서 가룟 유다와 같은 배신자들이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후 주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만찬은 이후 우리가 성만찬이라고 부르며 예배 가운데 시행하면서 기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다. 삼십사 절입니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베드로는 주님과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로 각오했다고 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권력과 죽음 앞에 서자 어떻게 됩니까? 인간의 위대한 말과 약속도 두려움 앞에서는 하찮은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것도 주님의 말씀처럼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육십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베드로는 닭이 울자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육십이 절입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저는 인간의 연약함에 대해 묵상해봤습니다. 하지만 연약할지라도 적어도 주님을 위하는 말을 할 때에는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진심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잡히셔서 사람들 앞에 서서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십자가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셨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역사의 큰 흐름에서 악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 믿음이 연약해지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과 함께했던 진실한 순간들이 있었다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욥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오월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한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